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임직원의 주요 소식을 담아가는 이슈체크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아이들의 꿈을 위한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을 진행하는데요. 그중 작년부터 진행된 한국투자 꿈 도서관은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는 당사 사회공헌 핵심 가치에 맞춰 취약계층 어린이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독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전국 아동복지시설의 도서관 리모델링을 지원하는 사회공헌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지난해 경기도 양평과 안성에 1호와 2호 도서관을 열었고 행복해하는 아이들의 밝은 표정으로 큰 화답을 받아 이번에는 전북 전주에 한국투자 꿈 도서관 3호를 개관했습니다. CEO와 임직원 봉사단이 함께한 개관식 및 봉사활동 현장 함께 가보실까요? 지난 5월 19일에 진행된 도서관 개관식은 정일문 사장님을 비롯하여 한국투자증권 임직원 봉사단과 호성보육원 아이들이 함께했습니다. 도서관 건립과 함께 아이들을 위한 도서 전집과 학용품을 선물하고 임직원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빵 만들기 체험활동 및 체육대회를 진행하는 등 뜻깊은 시간을 보냈던 하루였습니다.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는 한국투자 꿈 도서관은 단순히 독서하는 공간을 넘어 소통과 문화체험이 이루어지는 공간, 나아가 더 큰 꿈을 그리는 희망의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ESG 경영, 사회적 책임 경영의 일환으로 활발하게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한국투자증권은 앞으로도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고 저소득층 어린이들의 자립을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할 예정이오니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큰 도움 주시는 임직원 봉사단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임직원 여러분과 함께하는 한투잉 TV 이슈체크는 더 마음 따뜻해지고 더 힘이 되는 소식들을 다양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투인 최고, 한투잉 최고!